하나님과아이의 대화, 제 작은 용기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실까요? 혹시 너무 작은 나의 용기 때문에 하나님이 실망하시진 않을까 걱정해 본 적 있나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 당신의 마음에도 따스한 빛이 비출 거예요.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함께 들어보세요. 하나님, 저는요, 정말 작게 용기 냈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얘야, 작은 용기라고 해서 가볍게 보는 이는 사람이란다. 하지만 나는 내가 떨리는 마음을 안고 낸 그 한 걸음조차 보석처럼 소중히 여긴단다. 정말요? 저는 너무 작고 부족해서 하나님께 민폐만 끼치는 건 아닐까 걱정했어요. 내가 마음을 다해낸 작은 용기, 나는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별처럼 바라보았단다. 내 눈물, 내 떨림, 내 사랑, 모두 내 마음을 울렸단다. 하나님, 저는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싶지만 가끔 너무 무서워요. 한 발 내딛기도 힘들어요. 괜찮단다, 얘야. 내가 너의 작은 용기를 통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라. 내가 함께하니 내가 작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나는 너를 가장 강하게 붙들고 있단다. 혹시 지금 너무 작은 나의 믿음과 용기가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고 있나요? 하나님은 당신의 작은 한 걸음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오늘 당신의 작은 용기가 하늘에서는 큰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신 그 사람에게 이 영상을 다섯 명에게 나눠주세요. 당신의 나눔은 그들의 마음에 위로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아멘 남겨주세요. 당신의 아멘이 또 다른 누군가의 눈물에 위로가 됩니다.